서대문구가 주민자치회 설치와 운영에 관한 조례를 대폭 개정한 조례안을 상정했습니다. 주민자치회 위원회 정원을 줄이고 사무국과 간사 활동비를 없애는 내용이 담겼는데요. 개정조례안의 원안대로 최종 가결이 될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지난해 11월 말 서대문구 주민자치회 위원들의 임기가 종료됐지만 구는 위원 구성을 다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5년간 주민자치회를 평가해 문제점과 개선 사항을 확인하고 조례를 개정한 뒤 위원들을 모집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이달 열린 서대문구의회 제286회 임시회 주민자치회 설치와 운영에 관한 개정조례안이 상정됐습니다. 이성헌 구청장은 두 차례에 걸친 여론조사와 주민토론회를 통해 확인한 결과 주민자치회의 현행 사업 체계를 간소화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동마다 50명 정원인 위원수가 동별 특성과 인구수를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더불어 6시간 사전 이수 교육을 받은 사람만이 위원으로 선정될 수 있다는 것도 불합리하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지난 5년간 43억 원이 주민자치회에 지원됐지만 이 중 80%가 조직활동과 운영비로 집행됐다며 실질 사업비는 9억 원에 불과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구가 주민자치회 사업에 지원한 예산은 시범사업 기간 5년 동안 총 43억에 이릅니다. 이 중 주민자치회 조직 구성과 활동 및 운영비로 집행된 예산이 전체 예산의 80%인 34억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에 사업 절차를 좀 대폭 간소화하고 행정 실무는 동 담당자가 전담하도록 하여.
개정 조례안은 이 구청장의 이 같은 의지를 철저히 반영했습니다. 우선 주민자치회 위원회 정원은 50명이 아닌 35명 이내로 정하고 있습니다. 의무 사전교육 6시간 항목을 없애고 봉사정신이 투철하고 주민자치 소양을 갖춘 사람으로 변경했습니다. 또 공개 추첨으로 위원을 선정하던 방식을 공개 모집으로 바꿨습니다. 무엇보다 핵심은 사무국과 간사 운영 그리고 간사 활동비 항목을 삭제한 것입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주민자치회의 활동이 크게 제약될 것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좋은 동네 사업을 하려고 해도 부서 검토라는 제도가 있어서 부서 검토 과정에서 다 탈락돼요. 그런 사업들은. 부서에서 선호하는 사업은 일회성 사업이거나 행사성 사업, 그런 구조가 지금 고착화되어가고 있습니다. 서대문형 주민자치회를 마련해 갈 때 그런 걸 같이 심층적으로 토론이 돼야 된다.
주민자치회 설치와 운영에 관한 개정 조례안은 이달 8일 소관 상임위의 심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여야 의원들 간의 뜨거운 논쟁이 예상되는 만큼 조례 의결 여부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